시작하기 전에 나이트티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안녕, 내 이름은 나이트. 나는 엄청난 부자야. 나는 여기 그 천억을, 구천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지. 어마어마한 부자지. 그래서 우리 집을 알려줄 건데 따라와 보라고. 우리 집은 아주 확장정에게 아무도 못 들어가. 짜잔, 짜잔. 이렇게 딱 벽이 있고 딱 불로 못 들어가게 있고, 일단 입구로 들어갈게. 짜잔. 멋있지? 내가 이 피라미드를 다이아몬드로 바꿨거든. 에메랄드도 있고. 야, 멋있지 이거. 야, 역시. 그럼 내부를 볼까? 내부를 짜잔! 이렇게 화로를 여기 넣어놨거든. 여기랑 막대기랑 다이아몬드도 이렇게 있어. 이거 다 치면 다 구천억 되겠지? 어쨌든 난 이만큼 억만장자라고. 그래가지고 <coughs> 친구를 앞으로 여기서 몹 배틀이야. 그리고 내가 지금 영상을 처음 찍는 거라서 처음이야. 이제 나이트, 내 이름은 나이트라고 하고 이제부터 영상을 해주고, 이제 몹 배틀의 모드를 나한테 보내줘. 나한테 모드를 보내주면 내가 그 모드를 다운로드해서 몹 배틀 여기서 진행할게. 그러면 친구들은 몹 배틀 좋아하잖아? 막 탁주티비에서 몹배틀티비 하잖아. 그래서 나도 여기서 몹 배틀 하려고 그래서 준비했어. 그래서 다른 친구들 몹 배틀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내 영상은, 내 영상은 여기까지고 모드 꼭 다운로드 해줘서 저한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난 내일 다음 영상에서 바이바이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.